안녕하세요. 아, 내가 하는 거야? 아, 내가 하는 거야? 너가, 야, 너가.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예비중학생분들 위해서 예비중 Q&A를 준비해봤는데요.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예비 소집일에 무엇을 하나요? 전교생이 강당에 다 같이 모여서 가정통신문 그냥 받고 그냥 교복이랑 교과서 안내 같은 거 대충 하고 그렇게 그냥 짧게 보통 끝이 납니다.
예비 소집일에는 보통 친구들 스캔하기 바쁘거든요.
맞아.
그래서 친구들 쓱 한번 스캔해 주시고 자기랑 맞는 것 같은 친구, 그런 친구들만 골라서 사귀도록 합시다.
두 번째 질문, 선배랑 친해지는 방법.
일단 선배랑 친해지려면 접점이 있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laughs> 말투가 왜 이렇게.
접점을 만들려면 일단 동아리나 그런 곳에서 활동을 여러 가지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친해지고 싶으면은 팔로우하고, 팔로우를 만약에 받아줬다 하면은 DM을 하면서 저 몇 반 누군데 친해지고 싶어서 연락했어요. 이렇게 그냥 하면은 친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럼 뭘 추천합니까? <laughs> 본인 그냥 끌리는 대로 하시길. 세 번째, 개학날 준비물. 개학날 준비물은 정신만 가져가면 돼요. 그리고 슬리퍼.
슬리퍼. 슬리퍼 진짜 꼭 가져가세요.
슬리퍼 안 가져가서 교실에 맨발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맞아요. 따갑습니다. <laughs> 제가 그랬거든요.
굉장히 쪽팔리고 가시를 박힐 확률이 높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가정통신문이 많을 테니까 일자화일이나 이런 것 가지고 가시고 필통 가져가시고, 그리고 노트 하나 준비해서 이제 보통 첫째 날에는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과목별로 OT를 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네.
그러면은 OT 잘 듣고 노트에다가 이제 과목별 준비물을 다 적어서 준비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통 중학교를 입학해서는 공책을 일반 크기로 잘 안 쓰고 A4 크기로 공책 많이 쓰거든요. 혹시나 준비를 하실 거면 A4 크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A4 노트랑 아코디언 파일 같은 거. 네 번째,
친구 잘 사귀는 꿀팁.
일단 친구를 잘 사귀려면 이미지가 좋아야겠죠?
학기 초에는 최대한 밝게 웃고 다니세요.
맞아.
그리고 먹을 거 주면서 친해지고 싶으면은 친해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일진 많은가요?
아, 이거는 정말 학교마다 case by case고요.
케바케. <clears throat> 저희 학교는 근데 저희 학년에는 일진이 많이 없었어요. 거의 없었나? 거의 없었고 선배나 후배 중에서는 일진 무리가 좀 있긴 했는데 굳이 신경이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몇 명 있어.
3년 동안 학교 생활하면서 몇 번 마주칠 일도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길.
마시길.
그리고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무엇이 다른지.
일단 과목마다 선생님들이 다 다르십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핸드폰을 안 내시잖아요.
초등학교 때 내지 않아?
가방에 그냥 있는데.
아 진짜?
응.
기억이 안 나네. 아 그랬던 것 같다.
그래, 근데 중학교는 핸드폰 가방이란 게 따로 있습니다.
맞아. 핸드폰 가방을 가지고 오는 당번도 있어요.
맞아요. 가끔씩 공기계를 내고 핸드폰을 그냥 삐.
너잖아.
맞긴 한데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저 저번에 그러다가 한번 걸렸거든요.
맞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세요.
안 찍히는 게 좋겠죠.
선생님들한테 찍힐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잘생긴 선배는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잘생긴 선배랑은 친해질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 어.
그리고 막 잘생겼다 이런 칭찬 절대 금물. <laughs> 그니까 제 경험담이니까요, 여러분.
맞아.
저 말해주는 거예요.
응. 막 연락하고 반에 찾아가가지고 막 간식 주고 막 그랬는데 결국 거의 한마디도 못하고 끝이 났습니다.
맞아요. 거의 맞아요.
차단 엔딩으로 끝이 났죠. 근데 대부분 애들이 다 그랬던 것 같아. 안 하는 거를 강추.
강추!
다음. 선배 만나면 인사해야 하나요?
인사를 해야 되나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굳이 진짜 할 필요 없어요. 오히려 하면은 쟤 뭐지?
이상한.
이러면서 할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말고
아는 선.
아는 선배만 그냥 인사하고. 왜?
야, 빨리 뭔데?
삐. 아홉 번째 질문.
화장해도 되나요? 화장?
왜?
야,
어?
뭐하냐? 뭐하냐?
우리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누구랑?
내 친구랑.
유튜브 찍고 있다고?
어.
출연할래?
출연할래? 인사해.
아니.
아니, 인사하라고 빨리.
Hi hi.
Hi hi가 아니야. 안녕하세요라 해야지.
Bye bye.
스트레스가 받아 안 받아?
받아가고 싶다.
야, 중학생 꿀팁 한번 말해줘. <laughs> 여기 중학생들을 위해서.
중학생 꿀팁.
응.
아, 진짜 개쩌는 꿀팁 하나 있거든.
응, 말해봐.
수업 시간에 자도 돼. 자면 됩니다.
할머니한테 전화 왔어. 야, 니 끊어.
잘 가.
<laughs> 할머니.
잘 가.
어?
할머니 중학생 때 뭐 했어?
할머니 중학교 공부하고 이 할머니는 막 들이댕기. 알았지?
자, 여러분.
자, <laughs> 어디까지 했냐? <clears throat> 화장해도 되나요? 했나?
아니, 그거 우리 아직 안 했어.
선배 만남, 아니야, 선배 만나면 인사해야 되나요? 했잖아.
그러니까 화장해도 되나요? 저거부터.
자, 아홉 번째, 화장해도 되나요?
아, 화장.
저희는 근데 중2 때까지 화장을 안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근데 이게 화장을 1학년 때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응.
1학년 때는 일단
맞아. 그리고 일단 첫날에는 그냥 무조건 하지 마시고요.
화장 서툴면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진짜. 그리고 그냥 첫날에는 출연해주고 뭔가 화장해도 선도부들이 안 잡는다.
응.
그리고 주변 친구들이 화장한다 하면은 조금씩 눈치 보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10번째, 선생님이랑 친해지는 방법.
친해지는 방법. 힘들어.
그러니까 나도. 자, 빨리 하자.
아니, 텐션 유지하기 힘들어.
자, 앞으로 유튜버 힘들다. 자, 선생님이랑 친해지는 방법. 아니, 나와야지. 의자가 너무 어떡해. 죽고 싶어. <laughs> 선생님이랑 친해지려면 그냥 무조건 공부 열심히 하고 마주칠 때마다 성격이 밝고 착하면은 선생님들이랑 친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내신 관리 어떻게 하나요?
내신 관리.
저는 공부를 못했던 입장으로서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도 할 말이 없네요. 그러면 저는 과거형입니다.
얘는 공부 진짜 잘했거든요.
요즘에는 공부하는 방법을 잊었어요.
중학생 때 잘했잖아.
지금도 중학생인데?
지금 고등학생이지.
고등학생이구나. 네, 맞아요.
내신 관리를 열심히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수업 잘 듣고 복습만 열심히 하시면은 평타는 칠 거다.
응. 맞아.
어차피 중학교 때 죽어라 열심히 해봤자 고등학교 때 도움이 되는 게 그렇게 없을 테니까 적당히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많지는 않아요. Good.
<laughs> 마지막, 어떤 동아리가 좋을까요?
댄스 동아리요.
댄스 동아리도 괜찮고 본인이 만약에 춤을 못 춘다 하면은 저는 방송부 진짜 추천해요.
아, 방송부가 약간 선배들이랑 가까워질 수 있는.
맞아. 방송부가 진짜 뭐해? 방송부가 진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학생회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 학교는 그냥 반장, 부반장인 애들 모아서 학생회를 했거든요. 근데 학생회 하면은 이게 선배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뭐 만들기도 하고 단톡방도 만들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학생회 동아리 짱 추천합니다. 예비 중학생들을 위한 조언을 잠깐 해보자면 겁먹지 마세요.
겁 근데 살짝 먹어야 되긴 해.
아, 근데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별 다를 게 없어요. 어차피 다 본인들 또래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일진 신경 쓰지 말고 자기 할 일만 잘하면 된다. 공부도 적당히, 노는 것도 적당히.
응, 적당히 적당히 하세요.
그리고 애들 욕하고 다니지 말고.
아, 맞아. 뒷담은 절대 빨라요.
소문이 진짜 확 퍼지고 나락가는 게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 제가 하는 조언은요. 나대지 마세요. 중학교는 그냥 조용하게 넘어가지.
적당히. 적당히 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비중 Q&A를 해봤는데요. 모든 예비중 학생 여러분들이 중학교 생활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
안녕!